여행 다니며 돈 버는 직업이 있다면 많은 사람들이 한 번쯤 꿈꾸는 직업, 바로 관광 가이드입니다. 하지만 막상 현실을 들여다보면 낭만보다 체력, 인내, 언변, 그리고 정보력이 필요한 직업이에요. 오늘은 관광 가이드의 진짜 연봉과 현실적인 하루를 이야기해보겠습니다. 1. 관광 가이드, 어떤 일을 하나? 관광 가이드는 단순히 길 안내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여행객들에게 역사와 문화, 음식, 지역 스토리를 설명하며 여행의 즐거움을 만들어주는 사람이죠. 대표적으로는 국내 문화 해설사형 가이드, 해외여행 가이드, VIP 통역 가이드, 단체 패키지 투어 인솔자, 이렇게 나뉩니다. 이 자격증과 경력, 한국에서 관광통역안내사라는 국가공인 자격증이 있습니다. 이 자격증을 따면 외국인 대상 관광을 공식적으로 할 수 있죠. 시험은 영어, 일본어, 중국어 등 언어별로 나누어져 있고 합격률은 20부터 30% 정도로 꽤 어렵습니다. 그 외에도 일반 가이드는 자격증 없이 여행사 소속으로 일할 수 있습니다. 다만 고수입을 원한다면 통역 자격, 경력, 네트워크가 중요합니다. 3. 근무 형태. 관광 가이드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프리랜서형, 여행사와 계약해 일정 단위로 일함. 상근형 여행사나 기관 소속 월급제 형태. 프리랜서 가이드는 수입이 들쭉날쭉하지만 일당이 높습니다. 상근 가이드는 안정적이지만 수입은 상대적으로 낮아요. 4. 수입 구조. 관광 가이드의 연봉은 정말 다양합니다. 국내 여행 가이드 월 200부터 300만원, 해외 패키지 가이드 월 300부터 500만원, 통역 전문 가이드 월 400부터 600만원 이상. 성수기에는 하루에 2부터 3팀을 동시에 맡아 월 700부터 800만원 버는 경우도 있지만 비수기엔 일감이 거의 없어 월 100만원 이하로 떨어지기도 합니다. 즉 1년 평균으로 보면 연봉 약 3천 4천 수준이 가장 현실적입니다. 5. 실제 일상. 관광 가이드의 하루는 이렇습니다. 아침 일찍 공항 집합, 여행객 체크, 이동 안내, 관광지 소개, 식사 동선 관리, 숙소 체크인, 다음 일정 준비. 겉으로 보면 여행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고객 관리, 시간 조율, 문제 해결, 불만 응대가 대부분이에요. 특히 단체 여행 가이드는 버스가 늦었다, 식사 메뉴가 마음에 안 든다 등 크고 작은 민원에 시달립니다. 그래서 가이드들 사이에선 이 일은 서비스 엔터테이너 매니저 삼합직이라 부르죠. 6. 프리랜서 vs 소속 가이드 차이. 프리랜서 가이드 장점, 자유롭고 일당 높음. 단점, 불안정, 일정 없는 달엔 수입 영원. 소속 가이드 장점, 고정 월급, 일정 확보 용이. 단점, 자유도 낮고 출장 많음. 특히 프리랜서 중에는 유명 가이드로 성장해 유튜브나 SNS로 수입을 추가로 벌기도 합니다. 7. 지역별 수입 차이. 서울, 경주, 부산 등 인기 관광지, 외국인 투어 많아 일당 높음. 지방 소도시 수입 낮고 시즌별 변동 큼. 해외 가이드, 숙식 제공 팁 수입 존재. 예를 들어 일본 패키지 가이드의 경우 한 달간 투어 20일 기준으로 월 400부터 600만원 정도를 받습니다. 미국이나 유럽 가이드는 팁 문화 덕분에 월 700만원 이상도 가능합니다. 8. 직업 만족도와 현실. 관광 가이드는 여행을 직업으로 삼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그만큼 체력 소모와 감정 노동이 큽니다.
비행기 지연 일정 꼬임, 고객 불만 즉시 대응, 날씨 변수 일정 변경, 하루 12시간 이상 서 있고 목이 쉬는 경우도 많아요. 하지만 여행을 좋아하고 사람을 좋아한다면 이만큼 재밌는 직업도 드뭅니다. 구연봉 총정리, 국내 일반 가이드 연 2,500부터 3천만 원, 해외 투어 가이드 연 3천부터 5천만 원, 통역 전문 가이드 연 5천부터 6천만 원 이상, 프리랜서 상위권 연 7천만 원 이상 가능. 즉, 말 잘하고 고객 잘 다루면 돈도 된다. 결국 이 일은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수입을 결정짓는 직업입니다. 마무리. 관광 가이드는 여행의 설계자입니다. 다른 사람들의 추억을 만들어주고 그만큼 다양한 세상을 경험할 수 있는 직업이죠. 물론 쉽진 않지만 여행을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분명 가치 있는 길일 겁니다. 오늘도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잡스러운정보통.